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5장 22절로 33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지지 퀴즈를 각자 먼저 해보시고 그리고 해설을 듣고 나서 확인하신 후에 매일 가정예배, 주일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가번을 봅니다. 하나님의 법칙과 지지성경 명령공식 1, 5로 문답 확인하기. 네, 하나님의 말씀 볼 때 공식하고 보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그러면 뭡니까? 법칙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주인과 왕 되신다. 그 다음에 성경 공식 말은 뭐냐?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기록한 것인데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도 뜻도 영의 생명이 되죠. 그래서 기록한 성경 말씀도 결국은 영의 생명이다. 해서 바로 성경을 주신 목적이 바로 뭐냐? 바로 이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죽은 영 살라고 주신 것이죠. 이번에 성경 목적. 말씀 많이 봤다, 많이 외웠다, 많이 배웠다, 많이 잘 가르친다. 다 좋지요. 그러나 진짜 말은 다 수단이가 그거는요. 바로 믿어 영이 사는 것이 목적이 되는 것이죠. 네, 그렇게 하시고 20절 말씀에서 내가 너에게 가려 하던 것이 자, 말씀을 갖고 공식에 대입합니다. 첫 번째, 누가 주인과 왕이냐? 하나님께서 주인과 왕 되시죠. 말씀도 그렇고 나의 모든 삶, 세상 모든 거 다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창조하신 거 주인, 통치, 왕 되시는 것이죠. 범사에 그분을 꼭 인정하는 거, 인정하라 그랬습니다. 산자가 되라 명령을 시킨데 안 할 거거든. 그만 봅니까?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죠. 철이 없어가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 말씀은 산자 죽은 자 어느 쪽이냐? 산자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리고 하라가 붙는, 그러면 죽은 자는 뭡니까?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말라가 붙는 죽은 자가 되는 것인데, 내가 너에게 가려 하던 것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요. 우리는 산자가 된다. 세 번째는 왜 이와 같이 산자 죽은 자 구분하느냐? 하나님 말씀 볼 때 내용 단어도 잘 모르겠다 해도 뭡니까? 알면 좋지만서도 몰라도 기뻐하신다 안 한다 쉽게 구분할 수 있잖아요. 이게요. 기뻐하시는 쪽 그러면 이래야 사는 것이고, 기뻐하지 않은 쪽 이러면 죽는다. 짧은 시간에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공식 갖고 산자 죽은 자 구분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요. 우리가 말씀대로 안 하면 하면 어떻게 되느냐? 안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인데요. 그분 뜻에 벗어나니까 죽은 자, 죄를 지어서 죄의 삯은 사망이잖아요. 죽은 자가 되는 것이고요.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이 영의 생명인데 생명을 거부했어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러는데 그걸 먹었다. 그러면 목에 걸려 죽은 것도 아니고요. 독이 있어서 죽은 것도 아니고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것이 영의 생명인데 그걸 거부했잖아요. 이게요. 그래서 정령 죽으라 죽은 것입니다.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 영의 생명이라서 그걸 거부하기 때문에 죽은 자가 되는 것이고요. 그럼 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 하면 해도 죽은 자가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의 주인 아니잖아요. 근데 아닌데 주인 행세를 했어요. 그건 바로 외식입니다. 위선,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그래서 저주받은 거 아닙니까? 사람들 앞에는 다 인정받았지만서도 결국은 주님 앞에서는 주님은 외모로 판단치 않으시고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했냐 아니냐 그걸 보십니다. 이게요. 그래서 우리는 해도 결국은 죽은 자가 되는데 말씀만이 아니고 세상 모든 삶 다 하나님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나의 모든 삶도 그분의 주인 되시는 것입니다. 내가 했다 잘했다 해도 그건 다 외식이지 위선이고요. 그럼 다섯 번째 어떻게 되느냐? 딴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인과 왕 되시라고 하는 것이 나의 모든 삶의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그래요. 이 말씀에도 주인 되시라고 이렇게요. 그럼 뭡니까? 주인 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내가 믿음이 필요하죠. 믿음만큼 영의 산자가 되면은 살았기 때문에 생명의 영이 성령께서 나를 도구 삼아 믿음만큼 그분이 해 주심으로써 말씀도 바로 되고 나의 삶도 바로 되는 것이지요. 근데 뭡니까? 믿음으로 하지 않을 거거든요. 결국은 그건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은 겁니다. 생각도 말도 행동도 내가 하는 줄 알지 아닙니다. 내 생각, 내 말, 내 행동, 내가 하는 것이 아니면 바로 믿음이 없으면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고요. 믿음이 있으면 믿음만큼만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인간은 주체가 될 수가 없지요. 영 4차원의 그림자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만큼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되고 내 삶도 내 하나님 뜻대로 되는 것인데, 그래서 말씀은 뭡니까? 우리가 되는 것이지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나번을 봅니다. 지지 문제 해결 공식 17로 문답 확인하기. 그럼 우리가 뭐를 해도 안 해도 결국은 죄가 된다. 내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문제가 되는 것이고, 더불어 삶의 문제가 더 많잖아요. 참 괴롭죠. 그 문제가 있을 것 같으면. 그래서 사람들은 뭡니까? 문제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을 문제 해결로 착각하고 있는데, 인간 기준은 착각이고요. 하나님 기준은 뭡니까? 그게 아니기 때문에 문제 해결 공식을 주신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25절 말씀에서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자, 공식에 대입합니다. 첫 번째, 누가 허락, 이유는 뭐냐? 하나님께서 만주의 주 만의 왕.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고, 이유는 뭐냐? 허락한 목적은 뭐냐? 딴 게 아닙니다. 딱 한 가지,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주신 것도 바로 그것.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믿음으로 사는 것. 모든 것 다 이 땅에 태어나서 내가 사는 모든 것도 결국 뭡니까? 바로 믿음으로 살아서 지옥 가지 말고 아버지 집에 와서 함께 영원히 함께 살자. 그겁니다, 이게요. 딱 한 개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가 세상 것을 부귀영화 다 누리고 다 좋지만 그거는 다 헛된 겁니다. 사실은요. 뭐가 제일 중요하냐? 믿음 받아 사는 것 이렇게요. 그래서 뭡니까? 세상 부귀영화 다 누린다 하더라도 솔로몬도 그랬잖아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도다. 고묘고니 다 그랬습니다. 바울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다 배설물이다. 똥과 오줌밖에 안 되는 거 그걸 서로 경쟁하는 많이 취하려고. 참 영이 주를 그거는 사단을 시키는 데는 가장 창피한 짓을 하는 것이고요. 가장 악한 짓을 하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누가 문제가 되느냐? 문제가 있을 때요. 그건 사단이 모든 문제를 일으킵니다. 네. 그래서 문제, 그럼 사단 꼭 명심하셔야 되는데, 그건 뭐냐? 하나님께서 허락한 범위 안에서, 네. 사단은 세상의 왕이잖아요. 지구는 우주 안에서는요 먼지만도 못해요. 너무 적어가지고. 그래서 사단 별것도 아닌 일이 이게요. 하나님께서 허락한 범위 안에서만 사단의 문제를 일으키며, 그럼 왜 문제를 일으키게 하느냐? 목적 바로 그거지. 이유. 믿음으로 살라고 믿음 훈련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무엇이 문제가 되느냐? 사단은 죽음의 영이기 때문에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자를 통해 옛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거, 영이 죽은 것이 문제가 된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사단을 통해 문제를 허락하시는 거, 여러분 믿음 없기 때문에 영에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단을 통해 문제를 허락하셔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마다 살라고 하는 것이죠. 목적이 다르죠. 네 번째, 답은 뭐냐? 답은 예수님께서 답이 되십니다. 답으로 이 땅에 오신 분 아니십니까? 예수님께서. 그래서 뭡니까? 우리의 모든 질병의 문제 때문에 채찍 맞으시고, 우리의 모든 저주의 문제 때문에 가시관 쓰임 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의 문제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다 이뤘다 선포하시고 3일 만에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 이때 다는 뭐냐? 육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 모든 걸 다 말합니다. 네. 그래서 다 이뤘기 때문에 우리가 아플 이유가 없지요. 근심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면 뭡니까? 죽음 때문에 두려워할 것도 없고요. 세상에 근심 걱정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부러워할 것도 없고 두려울 것도 없고 뭡니까? 항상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기쁨 감사가 넘치는 것이요. 어린애는 엄마만 있으면 남의 집에 가도 왕이잖아요. 근데 뭡니까? 엄마보다 더 대단하신 전지전능하신 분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데 뭘 근심 걱정하면서 뭐 별걸 다 신경 씁니까? 어? 어린애가 뭐 신경 씁니까? 엄마가 다 해주는데요. 믿으면 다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 하나님 믿기만 하면 그분이 그냥 너무 자상해. 머리털까지 세신 받으신다 그랬어요. 내 머리카락이 얼만가 뭐 할 일 없어 하시는 것입니까? 그만큼 사랑 자상하신 분이시죠. 전능하시고요.
근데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의 답 되시는데 내가 믿어야 나의 답되는 것이 믿음만큼. 네, 그래서 예수 믿음 모든 문제에 해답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이요. 하기 때문에 뭡니까? 세상에 답은 하나도 없어요. 없어요. 오직 예수님만 믿음 답되는 것인데 우리는 속잖아요. 그래서 뭐 사람들 앞에 막 인정받고 뭐 그러면 나도 자부심 생기면서 그래가지고 그 답인 줄 속고 있는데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칭찬받을 만했다 하더라도 다른 종교를 믿어가지고 막 열심히 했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죽은 영 삽니까? 아니잖아 이게요. 그래서 결국 뭡니까? 죽은 영 살아야만이 천국 가는 것이지, 아니 그러면 다 지옥 가는 것이 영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뭐냐면 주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랬습니다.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이죠. 유일한 진리, 가짜 거짓이 아니고 진리가 되시죠. 그럼 뭡니까? 생명, 영원의 생명이 되십니다. 그 생명 되신 예수님을 내가 믿음으로 내 마음에 모셔야 그만큼 내가 영의 산자가 돼서 천국 가는 것이고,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나라, 영이 사는 나라가 되는 것이죠. 뭐 실력을 많이, 말씀의 실력을 많이 쌓았다고, 실적을 많이 세웠다고, 교회가 크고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그게 천하보다 귀한 일입니까? 아닙니다. 네. 믿는 사람들이 천하보다 귀한 자녀가 된 건 왜냐 할 것 같으면은 그 안에 주님이 계시기 예수님 때문에 천하보다 귀한 자가 된 것이고, 그 일을 하는 사람 죽은 자 살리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셨기 때문에 천하보다 귀한 일이죠. 세상에 이보다 더 귀한 자가 어디 있으며 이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천하보다 귀한 일이 어디 있어요? 대통령 하는 겁니까? 재벌 하는 겁니까? 누가 하는 겁니까? 이게요. 주의 종이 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지요. 주의는 주님이 하시는 것이 인간이 할 거거든. 외식이 됩니다. 이게요. 석양 버리신 같죠. 그래서 주의는 참 조심을 해야 됩니다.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 없으면 차라리 하지 않는 거 천번 만번 낫지요. 열심히 죄를 지어요. 사람들 앞에 인정받아가면서 그게 단 줄 알고요. 또 스스로 자부심 가져가지고는 결국은 신나서 하다가 결국은 뭡니까? 잠시 후에 네, 주님 오시면 지옥과 영원히 고통당할 것인데요. 그래서 바로 오직 예수, 오직 믿음만이 네, 답 되십니다. 해답. 근데 우리 생각은 어때요? 아닌 것 같아요. 답이 아닌 것 같아요. 또 누가 먼저 사단 아닌 것 같아요. 무엇이 문제, 믿음 없는 문제 아닌 것 같습니다. 세상 문제가 많잖아요. 뭐 돈이 없다, 건강이 없다, 뭐 실력이 없다, 뭐 인기가 없다 등. 그런데 뭡니까? 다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생각 사단이 주는 생각입니다. 세상의 왕이 누굽니까? 사단이죠. 바로 그래서 믿음 없는 자를 통해서 사단이 그런 생각을 넣기 때문에 네? 다 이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죠. 다섯 번째, 기도로 도움을 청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었는데 이 땅에 살려야 할 거거든요. 쉬지 말고 기도를 해야 돼요. 영적 호흡을 하는 것이지요. 그분의 도움, 쉬지 않고 도와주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기도를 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문제를 통해서라도 기도를 시키시는 것이죠. 사랑의 매를 치는 것이죠. 살리려고요. 부모가 매를 치는 것은 미워서가 아니고 철들라고 사람 되려고 하는 것이죠. 자식 눈에 눈물 날 때 부모는 피눈물 난다 그러는데 그렇게 마음이 아프면서 자식의 장래를 생각을 해서 매를 치는 거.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더욱더 하시죠. 그냥 죽을 거는 지옥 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요 정말 가슴 아픈 일. 그래서 문제가 허락하시면서 기도를 시키시는 건데 문제가 있으면 기도가 간절해지잖아요. 부르짖는 기도 중요합니다. 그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내가 응답하겠고 첫 번째 약속이죠. 두 번째 뭡니까? 크고 비밀한 일, 영적인 일까지 믿음의 영 산자만이 알 수 있는 비밀한 일도 보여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간절히 부르는 기도가 중요한데 내용은 뭐냐? 답을 구해야 되겠죠. 믿음 없는 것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이 바른 기도가 됩니다. 근데 우리는 기도한다 치고는 어떻게 합니까? 문제 없게 주시옵소서, 사업 잘 되게 해주시고 건강 주시고 다 필요하지만 기도는 그게 아닙니다. 원래 기도는 뭡니까? 영적인 일이기도 하고 하나님께 주인 되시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하셔야 바른 기도가 되는 것이고요. 우리는 도구가 되는 것이죠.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더불어 내용은 내 뜻에 맞춰달라 그게 아니죠. 그건 떼쓰는 것이지. 문제 없게 해주세요. 문제 있다면 괴로우니까 문제 없게. 하나님께서 문제 없게 하면 장난치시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내가 주인이 아니고 왕도 아니기 때문에 내 뜻 맞춰줘서 그건 뭐 떼쓰는 것이 있는 거고 뭐 내가 주인을 하나님 종입니까? 그래서 하나님 뜻에 나를 맞춰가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분 뜻은 영의 생명, 그게 바로 나의 살길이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를 허락하시면서 바로 하나님 뜻을 받아가지고는 믿음으로 산 자가 되라고 하시는 건데, 그래서 뭡니까? 그래서 바로 성령께서 나를 도구 삼아 기도를 해야 바른 기도가 되며 내용은 뭐냐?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바로 그겁니다. 바른 기도가 되죠. 다른 거 뭡니까? 떼쓰고 하지 마시고요. 초신자 때 뭐 모르니까 그렇게 해야 되겠죠. 깐난애기는 뭘 모르니까 그냥 똥 싸는지 오줌 싸는지 불편하니까 물어붙이는 거죠. 그럼 엄마가 다 해주시는데 나이를 몇 살 먹었는데 아직도 그래요? 그러면 그건 안 되죠. 또 깐난 어릴 때문에 부르지 않는 거, 울지 않는 것도 그것도 이상한 거고, 초신자 때는 우리가 뭐 이와시라도 기도를 하는 걸 하나님 원하시면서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죠. 그냥 좀 나이를 먹었다 할 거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이때는 하나님 뜻에 나를 맞춰가는 철 좀 든 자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뭡니까? 몇십 년 됐는데도 뭐 주의를 한다, 뭐 전도한다, 말씀 가르쳐 주의 종으로서 일을 한다 하면서 뭡니까? 내 뜻 이루시옵소서. 교회가 크게 되고 사람들이 많이 몰려오게 해주시옵소서. 재정 자립되게 해주시고.
아니 세상에 재정자립이 더 중요합니까? 실적이 더 중요합니까? 바로 믿음, 금보다 귀한 믿음 아닙니까 이게요. 그래서 내가 믿음을 받아 지옥 대신 천국 가는 것이죠. 모든 건 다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목적이 바로 뭡니까? 오직 예수, 오직 믿음이 바로 목적이 되는 것이죠. 모든 것의 목적. 네. 그 다음에요, 여섯 번째, 언제까지 하느냐? 응답 받을 때까지 해야 되겠죠. 응답 받으면 뭘 알 수 있느냐? 마음의 평강으로 알 수 있습니다. 왜냐, 그거 같으면요, 믿음 받으면 믿음만큼 주님이 믿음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들어오시게 되는 것이죠. 영 4차원이시고 나는 6 3차원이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들어오시는데 믿음만큼요, 주님의 영의 생명, 그래서 믿음만큼 내 영의 산자가 되는 것이고, 주님 다 평강의 주님, 그래서 내 마음의 평강, 근심 걱정을 떠나가면서 믿음만큼 평강이 내 마음에 들어오는 것이죠. 그래서 기뻐지고 감사가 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뀌는 것이죠. 평강이 올 때까지 기도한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죽은 자와 산 자는요, 문제가 있을 때 반응과 관점이 다릅니다. 그럼 문제가 있을 때 무엇을 보며 무엇을 보느냐 다른데, 자, 죽은 자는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봅니다. 영이 죽었기 때문에요, 눈에 보는 영적인 건 모르고 눈에 보는 바로 육적인 문제만 보는데 산을 시킨 대로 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근심 걱정합니다. 더불어 문제를 또 뭐로 보느냐? 문제를 문제로 봅니다. 근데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문제로 보는 믿음이 없는 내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까? 지옥 가니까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본다? 그만큼 내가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게요. 그러면 문제를 보면서 그냥 부모 탓하고 원수 탓하고 환경 탓하고 남 탓, 나는 싹 빠지는 것이죠. 어? 그럼 왜 탓합니까? 그거는 마음이 편치 않으니까. 그만큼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요. 무슨 문제가 생기면 괜히 그냥 근심 걱정하면서 저 못된 놈, 미운 놈, 저놈들이 말하면 정치를 잘못해가지고 모르고 저놈들이 말하면 못된 짓 해가지고 모르고 그냥 큰 남 탓. 내 마음이 편치 않은 것 바로 뭐를 의미합니까? 아직도 믿음이 부족하다 그러는 겁니다. 믿음을 받을 것 같으면은 예수 한 몸으로 만족하는 것이죠. 응? 자연을 얻는 것이죠. 우리가 뭡니까? 재벌 회장을 하더라도 뭡니까? 그 사람들이 돈으로 만족합니까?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돈을 벌려고 그러는 것이죠. 권력 잡아서 어떻게 만족합니까? 아니, 더욱더 높은 권력 잡으려고 그러는 것이죠. 세상 것도 만족이 없어 취할수록 바닷물 같이 갈증을 느낀다 그랬습니다. 예수 한 번만으로 만족 이렇게요. 예수님을 갖다가 내가 믿을 것 같으면은 없어도 있는 자 같고요. 그냥 뭐 가난한 자가 돼서 부한 자가 되는 것이 그냥 남을 도와주면서 왜? 넉넉하니까 마음이. 그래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인데 뭐가 부족해 이게.
네, 그래서 마음 평가 올 때까지 기도한다는 걸 명심하시고, 두 번째, 일곱 번째 뭡니까? 죽은 자는 문제를 보면서, 네, 문제를 문제로 보는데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문제로 보는 믿음이 없는 내가 문제가 된다는 걸, 네, 명심하고, 더불어 뭡니까? 산 자는 어떻게 되느냐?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보지 않습니다. 허락하지 하나님을 보는 것이죠. 그럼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믿음 받는 기회에 구원 축복의 통로를 활용, 이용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금보다 귀한 믿음 더 받으라고 문제를 허락하셨네. 그래서 간절히 기도 가운데 내용은 뭡니까? 나의 믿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언제까지요? 마음이 평가 올 때까지. 그러면 그만큼 믿음 받은 증거가 되면서 더불어 받았으니까 천국 넉넉히 가는 것이죠. 구원 축복의 통로가 된다. 얼마나 멋집니까 이게요. 똑같은 사람인데요. 외모는 똑같아요. 근데 뭡니까? 영이 산다 죽은 자. 영이 죽은 자는 뭡니까? 육만 남아 3차원에 속한 자. 그런데 믿음 있는 사람은 뭡니까? 이 사람은 뭐좀 못나고 가진 게 없다 하더라도 뭡니까? 믿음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영에 속한 4차원에 속한 차원에 달라 이게요. 가난한 자 부자 차이 정도가 아니고 뭡니까? 권력 있는 자 없는 자 차이 정도가 아니고 이건 차원에 달라 이게요. 네. 그래서 죽은 자는 사단의 종, 지옥 갈 사람. 그럼 믿는 자 산 자는 뭡니까? 천하병 하나님의 자녀 천국 갈 사람. 완전 구분되는 것이죠. 그래서 공식, 문제 공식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모든 문제 다 이걸 끝납니다. 그 다음에 답을 봅니다. 지지 믿음 받기 공식 1, 5로 문답 확인하기. 자, 믿음 받는 공식까지 주셨네. 자, 그렇게 하시고 31절 말씀에서 구원을 받게 하고 공식이 대입합니다. 첫째, 선택을 잘하는데요. 선택, 뭘 택하느냐? 딴 거 없어요. 하나님 말씀, 영의 생명의 말씀, 바로 그거를 택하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 주신 것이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보는 것이죠. 주여란 말씀을 묵상하고 보고 하는 것이죠. 말씀을 선택하라고 딴 거 택하면 안 됩니다. 선과 택했어요? 안 됩니다. 두 번째 할 일이 있습니다. 뭐냐? 말씀 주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인간적으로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여야 돼요. 힘을 얻게 하시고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성의를 보이고 최선을 다해서 세 번째 또 할 일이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로 도움, 이게 중요한 거죠. 그분 도움 없이는 우리가 안 되죠. 이게 더 중요한 간절한 기도로 도움을 청한다. 네 번째 어떻게 하느냐? 충성을 해야 됩니다. 맡은 자에게 구하게 충성을 했습니다. 하나님 맡았잖아 우리가요. 나의 모든 삶도 맡았어요. 이렇게 태어난 거 그분께 태어나게 해가지고 맡았습니다. 삶을. 그래서 적당히 살면 안 돼요. 대충 살면 안 되고 나를 위해서 내가 주인입니까? 아니죠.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충성을 해야 되는데 충성이 바로 뭐냐? 최선 플러스 기도가 충성입니다. 네. 네가 아무리 열심히 최선을 다했다고 하더라도 뭡니까? 인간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요. 곁길로 빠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그분을 주인이기 때문에 그분 뜻에 맞추는 것이 바로 충성이죠.
그 다음 다섯 번째 어떻게 되느냐? 청성하면 청성만큼 믿음을 받게 되는데요. 믿음은 영적인 것을 이미 다 주셨어요. 영의 세계는 이미 다 된 겁니다. 육의 세계는 과거, 현재, 미래 구분해가지고 미래 아직 안 된 것이지만 영의 세계는 다 시간의 무한대가 된 이미 다 된 겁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믿음 받을 것 같으면은요, 믿음 받은 만큼 영, 말씀 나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야. 기뻐지고 근심 되지 않게 되고 그러는 것이죠. 또 그럼 나의 미래가 믿음만큼 더 보장이 되는 것이고 이렇게요. 그래서 믿음만큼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두고서 쓰시는데 정리할 것 같으면요, 말씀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인간을 최대한 성의를 보이고 가늘게 여러 도움을 청해서 네 번째 청성을 하면 청성만큼 이미 주님 믿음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모두 다 믿음 충만히 받아가지고 날마다 가정예배를 통해서 신앙을 생활하고 자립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정 천국을 이루어서 항상 주 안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다가 가정 앞에 부름받는 가정으로 축복하고 살다가 주님께서 오시면 함께 들림받아서 아버지 집에 가서 아버지 집에 영원 가운데 영광 가운데 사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